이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법, 누구에게나 적용되는 전 인류에게 내려진 가장 무서운 법은 심은 대로 거두는, 행한 대로 받는 법칙이다라는 것 말씀드렸죠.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오늘 말씀을 시작하고자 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매 순간마다 바른 생각, 바른 말, 바른 행동으로 살아야만 하는 절대적인 이유는요, 내일의 나는 오늘 만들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구약과 신약 전체에서 수도 없이 설명하고 경고하는 말들 중에 행한 대로, 행위대로 심판받을 것이라는 말씀의 중함을 명심하고 또 명심하면서 살아야 될 우리들인데, 예수 믿는 자들은 상급의 심판을, 그리고 또 정확히 표현해서 예수를 안 믿는 자들은 믿지 않는 것에 대한 심판을 받게 되는데, 물론 전 인류가 피할 수 없는 심판이라는 엄중한 대명제 앞에 교단마다 목회자들마다 약간의 차이가 없지 않아 있는 것은 인정하게 되는데 말이에요. 어떤 목회자들은 심판을 믿는 자들도 심판을 받는다 가르치기도 하고, 심지어 구원도 받았다가 잃었다가 받았다가 놓쳤다가 할 수도 있다고 잘못된 성경 해석을 하기도 하는데, 제가 배우고 제가 아는 것은 그렇지 않습니다. 누가 뭐래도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라는 성경적 증명을 대라면 얼마든지 될 수가 있는데, 자, 오늘은 구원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은 아니지만, 자, 그렇다면 심판은 어떨까? 자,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은 정말 심판을 면할까? 누군가 여러분에게 질문을 하면, 제가 중국에 가서도 이런 질문을 종종 받습니다. 그리고 나도 질문을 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자도 심판을 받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면요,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심판을 받습니다 라고 대답을 해요. 어떻습니까? 제가 여러분에게 우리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인데 우리도 심판을 받습니까? 질문하면 여러분 대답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심판 받습니다. 아닙니다. 심판 안 받습니다. 그러면 받는지 안 받는지에 대한 성경적 증명을 할 수 있습니까? 중요한 건 그거잖아요. 성경에서 답을 찾아야 되잖아요. 나의 생각, 나의 교육을 가지고 내가 배운 걸 가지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답을 찾아야 될 것 아니겠습니까? 자, 제가 답을 드릴게요. 성경적인 답을 말씀을 말씀을 드리면 성경의 황금절로 불리는 우리가 잘 아는 요한복음 3장 16절 보면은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멸망하지 아니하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라는 황금절 말씀이 있어요. 우리는 이걸 알고 있어요. 이거를 종종 암송하고 외우기도 합니다만은, 그런데 이것만 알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 바로 뒷절을 한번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무슨 말입니까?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인류를 구원할 구세주이심을 믿는 자들, 자신이 죄인임을 인정하고 예수를 구세주로 마음에 모신 자들은 지옥으로 떨어지는 불심판은 면하게 되는데, 그 심판은 면하지만 그러나 상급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여러분과 제가 노력하고 애쓰고 헌신하고 희생하고 순종하고 충성해야 할 이유는 바로 장차 내가 받을 상급을 위해서 오늘 지금 살아있는 이때에 더 충성하고 더 희생하고 더 순종해야 한다는 것, 이것을 기억하고 그렇게 그런 신앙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 이 아침에 말씀드립니다. 분명한 것은 심판이라는 단어는 떠올릴 때마다 무섭고 떨리는 단어인 것만은 사실인 것 같아요. 그렇죠? 더군다나 여러 차례 말씀드렸잖아요. 행한 대로 갚는다는 성경의 말씀은 더더욱 그 소리를 들을 때마다 절망적으로 들려요. 왜 절망적으로 들릴까? 심판받는다고? 그러면 나는 큰일 나는데, 내 모습을 보니까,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을 생각해 보니까 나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받았는데 내가 행한 것들 하나부터 열까지 다 부끄러운 것들 뿐인데 지금까지 나는 나만 알았지 상대를 생각할 줄 몰랐고 이웃을 돌볼 줄 몰랐는데 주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제대로 섬기지 못했는데 이런 내 모습을 보면 너무 형편없으니, 그러니 어떻습니까? 당연히 불안한 마음 들게 되는데, 그렇죠? 불안한 마음이 여러분 들으셔야 돼요. 그렇다는 생각이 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지 못하고 여전히 괜찮은 척, 잘하고 있는 척 하면서 살아가는데 이런 상태에 있는 사람들을 뭐라고 성경은 말합니까? 바리새인 같은 사람이라고 말하잖아요. 그 바리새인 같은 생각으로 살아가는 이유가 있는데 뭔지 아세요, 여러분요? 여러분과 제가 오늘 이 아침에 굉장히 소중한 말씀 줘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오해하고 착각을 하는 것이 있는데 뭔가 하면 너무 은혜, 믿음만을 지나치게 강조한 나머지 많은 사람들, 각 사람 사람마다 행한 대로 갚으신다는 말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큰 실수를 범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요, 은혜와 믿음으로 완전히 포장한 채 엉망진창으로 살아가는 자들, 다시 말해서 겉모습은 신앙인인데 속 생각은 여전히 세상적이야, 여전히 이기적이야, 여전히 자기중심적이야. 소위 하나님을 안다고 믿는다고 하면서 신앙과 전혀 무관하게 살아가는 자들. 무슨 얘기예요? 구원은 받았으니까 대충 살아도 된다는 잘못된 생각으로 스스로를 합리화시키면서 살아가는 자들, 이런 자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예. 이런 자들에게 예수님이 일침을 가하는 말씀을 마태복음 23장 5절, 25절에서 주셨는데 이 말씀이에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예. 속된 표현으로 홀랑 벗겨진 부끄러운 내 모습을 지적해주는 말씀인데 결국 무슨 얘기인가 하면요, 디모데후서 3장에 있는 말씀대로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전혀 보이지 않는 위선적인 모습, 가식적인 모습, 그런 의미에서 행한 대로 심판받게 된다는 이 섬뜩한 경고의 말씀을 오늘 우리가 듣고, 그래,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구나, 뭔가 변화, 뭔가 새로워지는 것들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서론이 좀 길었지만 행함에 대한 결과를 알려주는 대표적인 대상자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당대 최고 2인자의 자리에 있던 하만 국무총리입니다. 국무총리라는 막강한 힘을 가졌기에 모든 사람들은 그 사람을 만나면 그 앞에서 머리를 숙이고 인사하도록 이것이 어명으로 내려졌구만. 예. 그런데 유독 고개 빳빳이 들고 인사하지 않던 한 사람이 있었죠. 모르드개입니다. 모르드개. 이 한 사람이 미웠어요, 하만은. 그래서 그 사람을 죽여야 되겠다. 그러면 괜찮았는데 그 사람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그 모르드개가 유대인이라는 걸 알고 유대인 온 민족을 다 죽이겠다는 민족 말살 정책을 세웠던 악한 사람 하만이 22m 높이의 장대를 세워 여기에다가 내 모르드개를 달아 죽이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왕의 허락을 받으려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런 하만의 계획을 미리 알아차린 모르드개와 에스더 왕후의 합작품으로 역공격을 하기 시작하는데, 에스더는 왕과 하만을 두 차례나 초청해서 식사 대접을 하게 되죠. 그래서 첫날 식사 대접을 잘 했습니다. 왕이 기분이 좋았어요. 하만도 기분이 들떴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에 유독 잠 못 이루고 뒤치덕거리던 왕은 왕중일기를 읽게 되고 그 많은 기록들 중에서 이상하게 왕 암살 계획이 실패가 되게 되는 내용을 읽게 되고, 실패가 되게 되는 수훈을 세운 사람이 바로 모르드개임을 알게 되게 됩니다. 내 생명을 지켜주고 이 나라를 지켜줬던 이 사람에게 왕은 하사품을 내려주고 높은 관직을 내리라라는 명령을 하게 되는데, 그 명령을 누구에게 내리는가 하면 마침 밖에서 기다리고 있던 하만에게 하게 됩니다. 하만은 그 소리를 듣고 괴로웠어요. 어렵게 어렵게 올라온 자리에서 쫓겨나겠구나, 아니 생명의 위험까지도 느끼는 불안감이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어제만 해도 왕후가 초청한 식사 자리에서 나만 초대받았던 것에 대한 그 기쁨 때문에, 감격 때문에 집에 오자마자 그냥 부인에게, 친구들에게 자랑을 했었는데, 밤새 안녕이라 했던가. 성문에서 어슬렁거리던 별 볼일 없던 모르드개는 성공과 출세의 자리로 가는 좋은 인생 역전을, 그러나 반대로 강대국의 제2인자의 자리에서 부러울 것 없던 힘과 권력을 가졌던 하만은 생명의 위험을 느끼는 나쁜 인생 역전을, 한 사람은 좋은 인생 역전, 한 사람은 나쁜 인생 역전을, 전혀 상반된 두 사람의 전화위복이 되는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에 기록하고 있는데, 이런 내용들을 그때 당시 그 사람들에게만 있었던 이야기가 아니라 여러분과 저에게 주는 성경적 교훈이 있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요, 아무리 높은 자리에 있어도 교만하면 안 된다는 거, 내가 살기 위해서 남을 죽이려는 생각하면 더더욱 안 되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교만을 멀리해야 하고, 그렇죠? 반대로 내가 낮은 자리에서 가난해서 없어서 내가 이런 비참하게 살아가는 내 모습, 그것 때문에 또 불평하거나 세상을 원망하는 것 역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다라는 것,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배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 어디서나 누구를 만나든지 하나님의 자녀답게 오전에 성경 공부 시간에 말씀 드렸듯이 그리스도 향기 풍기는 신앙으로 살아야 된다라는 거죠.
오늘 본문이 바로 그겁니다. 힘이 있다고 자랑하던 자의 교만의 결과 한 사람을 죽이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자신이 소유한 권력으로 힘으로 한 민족을, 전 나라에 퍼져 있는 온 유대인 민족을, 그것도 하나님이 택하신 선민을 죽이려는 잘못된 계획의 결과, 결말이 어떤지를 보여주는 그 한 사람이 행한 그 행위대로 받는 결과가 이렇게 무섭고 이렇게 비참하다는 것을 알게 해주는 것인데, 자, 어떻든 하만은 에스더가 초청한 두 번째 날 두 번째 식사 자리에 참여하게 됩니다. 누가 생각해도 어제와 똑같이 특별한 자리요, 복받은 자리일 텐데, 그죠? 어제 얼마나 좋았습니까? 나만 초대받았다는 것을 얼마나 자랑했습니까? 큰 소리를 쳤습니까? 생색냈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생색내는 건 나쁜 거예요, 이래저래. 생색냈습니까? 근데 왠지 오늘 식사 자리는 이거 불안하고 초조하고 이거 먹으면 체할 것 같아. 이거 뭐 이 맛있는 음식 이걸 못 먹으면 체할 것 같아. 먹으면 체할 것 같아. 그냥 몸둘 바를 몰라서 바들바들 떨고 있는 거예요. 분위기는 좋았습니다. 음식이 많죠. 왕후가 준비했으니 얼마나 맛있게 했습니까? 분위기는 화기애애하며 좋았습니다. 이미 에스더의 미모에 홀딱 빠진 아하수에로 왕은 다시 이 자리에서 또 에스더에게 욕을 하지 않습니까? 네 소원이 무엇이냐? 다 들어주겠다. 예? 또 아주 그냥 왕의 위치에서 할 수 있는 거 다 해주겠다. 예? 그것도 고급 주택 주랴? 빌딩 한 채 딱 띄워주랴? 아니면 수십억 너에게 띄워주랴? 너 평생 먹고 살아도 남을 돈을 주랴? 이것이 아니라 파격적인 제안을 하잖아요. 뭐예요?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 2절 보실래요? 왕이 이 둘째 날 잔치에 술을 마실 때에 다시 에스더에게 물어 이르되 왕후 에스더여, 그대의 소청이 무엇이냐? 곧 허락하겠노라. 그대의 요구가 무엇이냐? 곧 나라의 절반이라 할지라도 시행하겠노라. 이미 앞서 두 차례나 주겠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세 차례나 강조한다는 것은 그만큼 확신을 주는 말씀이에요. 그렇죠? 확신을 주는 말씀. 이건 뭐예요? 에스더에게는 민족적 원수를 처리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찬스가 온 거예요. 풍전등화, 바람 앞에 등불 같은 그런 민족의 운명이 달린 절박한 상황을 역전시킬 단 한 번의 기회가 에스더에게 찾아왔습니다. 그게 3절, 4절입니다.
왕후 에스더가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여, 내가 만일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었으며 왕이 좋게 여기시면 내 소청대로 내 생명을 내게 주시고 내 요구대로 내 민족을 내게 주소서. 나와 내 민족이 팔려서 죽임과 도륙함과 진멸함을 당하게 되었나이다. 만일 우리가 노비로 팔렸더라면 내가 잠잠하였으리이다. 그래도 대적이 왕의 손해를 보충하지 못하였으리라. 자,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면요, 에스더는요, 왕궁에 들어올 때부터 지금까지 뭘 했습니까? 내가 유대인이라는 걸 속였잖아요. 뭐 속였다기보다 일부러 말하지는 않았죠. 모르드개가 하지 말라 그랬거든요. 그래서 내가 자신의 민족을 밝히지 않았었는데 지금 이 자리에서 밝히는 거예요. 내가 유대인입니다. 소수민족 유대인입니다. 지금 내가 죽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민족이 노예로 팔리는 것은 견딜 수 있지만 어떤 한 악한 사람에 의해서 우리 모든 민족이 죽게 됐습니다. 우리 민족을 말살하려는 자가 있으니 왕이시여, 나와 우리 민족을 살려주세요. 소원이라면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는 왕의 요구에 에스더는 엄청난 부, 명예 이런 것들을 원하지 아니하고 그런 것들을 얻을 수 있는 막대한 조건을 뒤로하고 전혀 예상하지 못한 소원을 말하잖아요. 그죠? 무슨 어떤 소원을 얘기를 합니까? 나라를 생각하고 백성을 생각하는 충성심을 가지고 나라를 구하겠다는 소원을 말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죠? 지금 내 필요와 내 만족보다는 내 민족과 내 백성들의 생명이 우선이라는 것을 알고 있던 에스더. 무슨 얘기인가 하면요, 무엇이 더 소중한지를 알았던, 그래서 어떤 결정이 중요한지를 알았기에 아무리 많아도 아무리 커도 한시적이고 일시적인 나라의 절반, 이것보다는 차라리 마땅히 내 백성들을 살리는 길을 선택한 에스더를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여러분, 에스더가 성경 전체에 수많은 여인이 등장하는데 그 많은 여인들 중에 손꼽힐 정도의 위대한 인물이라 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예. 여러분이 내가 에스더 같은 위대한 신앙인이 되겠습니다라는 믿음의 선한 욕심을 좀 가져보세요. 특별히 여자들 말이에요. 예. 나만을 위해서 살려고 하지 마시고 백성을 위해서, 주님이 피 흘려 값주고 사신 교회를 위해서 뭔가 하려고 애를 쓰는 그런 믿음의 여인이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에스더는요, 현실을 파악할 줄 아는 영적 분별력이 있었어요. 삶의 우선순위에서 무엇이 중요한지를 아는 결정력이 있었습니다. 타인을 생각할 줄 아는 배려심이 있었어요. 죽으면 죽으리라는 담대함이 있었어요.
이런 것들을 우리 여인들이 좀 소유하면서 살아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없다 보니까 수년 수십 년 교회를 다녀도 요만한 문제도 이해 못하고 톡 하면 넘어지는 거예요. 톡 하면 쓰러지는 거예요. 톡 하면 화내고 분노하고 이러는 것을 보면은요, 신앙생활 아직 멀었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러지 말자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에스더는 이런 모든 것들이 어디서 왔을까? 선천적인 성품일까? 아니면 삼촌 모르드개 손에서 자라면서 가정교육에 바른 가정교육을 받은 것일까? 뭐 어느 정도 맞겠죠? 맞겠지만 더 정확한 표현은요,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었단 말이죠. 신앙의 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았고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믿었고 연약한 한 여인의 믿음의 결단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은 분명히 큰 일을 이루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요구하시는 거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과 제게 주어진 시간과 생명이 헛되지 아니하도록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야 되고요. 매 순간마다 무엇이 중요한지에 대한 우선순위를 결정하는 결정력이 있어야 돼요. 결정력이. 남을 먼저 생각하고 이웃을 돌볼 줄 아는 배려하는 마음도 좀 있어야 되고요. 어떤 환경이나 어떤 형편을 만나더라도 흔들리지 아니하는 담대한 신앙, 이런 것들을 소유하고 그런 것들이 겉으로 보여지고 나타나지는 삶을 살아가기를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고 하나님이 여러분과 저에게 요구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소유하고 살아야만 그러면 세상의 그 어떤 강력한 무기보다 우리는 강하게 살 수 있고요. 이기는 삶을 살 수가 있고요. 부, 명예, 그러고 가진 사람들 부럽지 않은 최대의 힘을 발휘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는 모든 자들이 갖추어야 할 절대적인 신앙의 요소들이다. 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평소에는 별 차이가 없어 보여요. 지금 뭐 저나 여러분이나 다 똑같아 보입니다만은, 그러나 어떠한 문제를 만났을 때, 어떤 결정을 내렸을 때 보여져야만 하는 그런 믿음의 행위, 이것이 큰 재산이고 이런 것들이 생활 속에 수시로 나타나야 한다라는 것, 이런 말씀 속에서 우리가 배우는 것 아니겠어요? 에스더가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그렇죠? 5절에 보세요. 아하수에로 왕이 왕후 에스더에게 말하여 이르되 감히 이런 일을 심중에 품은 자가 누구며 그가 어디 있느냐? 아니, 감히 누가 내가 그렇게 아끼고 사랑하는 왕후를 죽이려고 하고 그의 민족을 죽이려 한단 말이냐? 그런 자가 누구냐? 어디 있느냐? 에스더의 소리를 들은 왕은 분노했어요. 분노. 6절에 보세요. 에스더가 이르되 대적과 원수는 이 옆에 있는 악한 하만이니이다.
하만이 이 소리를 듣고 그냥 왕 앞에서 왕후 앞에서 두려워서 떨고 그냥 사시나무 떨듯이 오금을 저리는 떨고 있어요. 지금 올 것이 오고야 말았죠. 자, 저는 이런 말씀을 보면서 한치의 오차도 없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구나, 하나님의 큰 그림의 완성이 되어가고 있구나, 이런 것을 보게 되는데, 역사 속에 완전히 소멸되어서 사라지기 직전에 한 남자 모르드개의 충성심과 신앙, 한 여자 에스더의 충성심과 신앙으로 일대 반전이 일어나는 역사적인 순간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이 역사적인 순간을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은 아하수에로 왕의 눈을 가렸어요. 그렇죠? 왜 여자가 없었겠습니까? 아름답고 이쁘고 늘씬한 수많은 여인들이 많이 있었건만 유독 에스더에게 뿅 가도록 만들어 버렸어요. 네, 에스더에게. 이 일을 하신 것이 바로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나라의 절반이라도 주겠다고 호언장담하는 왕의 마음을 움직이신 것 역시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잠 못 이루는 어떤 날의 기나긴 밤, 그 밤에 왕궁일지를 읽는 중에 모르드개가 눈에 뜨게 한 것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그에게 하사품을 주고 높은 관직을 주려는 왕의 명령을 받은 사람이 다른 사람이 아닌 하만이 받았어요. 역시 하나님이 하신 일이에요. 왜 에스더는 첫날 식사 자리에서 왕이 말하는 소원을 말하지 아니했고 둘째 날에 했을까? 뭐 이런 거 쭉 보시면 에스더 강해를 하면서 쭉 여러분 들으셨겠지만 무엇 하나 놓칠 수 없도록 세심하게 기획하시고 연출하시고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힐 정도로 빈틈없이 일하시는 하나님의 생명 살리는 멋진 시나리오 작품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과 제 인생에도 똑같아요. 언제 어느 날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원치 않는 어려움, 아픔, 슬픔을 만났을 거예요. 저도 많이 만났고. 그러나 그때는 그것 때문에 불평하고 원망하고 못 살 것 같았는데 지나고 보니까 하나님이 하셨구나, 이런 것들이 깨달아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경험이 있었잖아요. 그러면 앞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이후로 어떤 어려움을 만나도 그 형편에서 불평 원망하지 마세요. 하나님을 믿는 자라면 분명 무언가 일을 하실 거예요. 하만은 어찌 됐습니까? 화를 내며 왕이 자리를 떠자 나가 죽을 것 같은 그런 위험을 감지하고는 에스더에게 치맛자락을 붙들고 살려달라고 사정을 합니다. 예? 생각해보세요, 여러분요. 생각해보세요. 한 나라의 2인자의 높은 권력을 가진 사람이에요. 근데 여자 치맛자락 붙들고 주여 좀 살려달라고 애원하고 있어요. 예?
왕은 에스더 의자에 앉아있고 하만은 밑에서 무릎을 꿇고 애원을 하는데 마침 나갔던 왕이 돌아와서 이 광경을 보면서 또다시 분노합니다. 왕이 후원으로부터 잔치자리에 돌아오니 하만이 에스더가 앉은 걸상 위에 엎드렸거늘 왕이 이르되 저가 궁중 내 앞에서 왕후를 강간까지 하고자 하는가 하니 이 말이 왕의 입에서 나오매 무리가 하만의 얼굴을 싸더라. 예? 이미 하만은요 왕의 마음에서 떠났어요. 그의 행동이 왕의 눈에 거슬렸습니다. 예? 이제는 내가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에스더를 강간까지 하려느냐 분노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마침 왕을 모신 내시 중에 하르보나가 왕에게 아뢰되 왕을 위하여 충성된 말로 고발한 모르드개를 달고자 하여 하만이 높이가 50규빗 되는 나무를 준비하였는데 이제 그 나무가 하만의 집에 섰나이다. 왕이 이르되 하만을 그 나무에 달라 하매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한 나무에 하만을 다니 왕의 노가 그치더라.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하만이 세운 22m 장대에 이제 본인이 달립니다. 이게 무슨 얘기예요? 행한 대로 받는 거예요. 행한 대로. 한때 나라를 호령하던 높은 위치에 있었지만 자신의 위치를 잘못 사용했어요. 교만했습니다. 사람을 죽이려고 했어요. 한 민족을 죽이려 했습니다. 이런 악한 계략을 세웠지만 그러나 하만은 큰 착각을 했죠. 어떤 착각을 했을까요? 이거 여기서 성경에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받는 것인데 어떤 착각을 했는가 하면요. 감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건드린 것, 감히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를 꼴같지 않게 자신의 그 얄팍한 위치와 권력과 힘을 가지고 덤벼들었다는 것, 그에 대한 대가 치른 거예요. 가혹하지만 그에 대한 대가는 죽음입니다. 자, 여기서 명심할 것이 있어요. 이 상황, 이 사람의 이 모습, 그것은 결코 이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그대로 적용되는, 다시 말씀드린 대로 서론에서 말씀드린 대로 행한 대로 받게 되는 무서운 결과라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예, 정말 바른 생각, 바른 말, 바른 행동하면서 살으셔야 돼요. 이것에 대한 결과 나타나게 된다니까. 시편 59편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나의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가 보게 하시리다라고 하나님을 대적하던 자들의 종말을 보게 될 것이며, 시편 91편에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내가 보리로다. 신약의 로마서에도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그러니까 신구약에서 계속 하고 싶은 얘기가 뭐예요? 행한 대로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믿는 자들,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자들을 방해하는 어떤 세력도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역사는 이것을 증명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우리 주변에서도 얼마든지 발견할 수 있는 이 행한 대로 받는 무서운 법. 모든 불신자들은 설명할 필요도 없지만 소위 믿는다고 안다고 하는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교회가 얼마나 중요하고 예배가 얼마나 중요하고 이런 것들을 뒤로 하고 살아가는 그런 자들 하나님이 그냥 두시겠느냐라는 거예요. 모든 불신자들은 설명할 필요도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하나님은 은혜로 살고 은혜로우신 분이니까 이런 상투적인 말 가지고 자기를 합리화시키면서 그냥 대충 넘어가려 하지 말고 정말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신앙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배운다라는 거죠. 하만이 죽었다고 그가 악하니까 그에 대한 결과라고 그러면 나는 어떤가 볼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말씀 이렇게 마칠게요. 하나님은 이방 나라 아하수에로 왕을 사용하셔서 한 민족을 말살시키려는 악한 원수 하만을 죽이고 그의 백성들을 살리셨습니다. 그렇게 되기까지는 모르드개의 흔들림 없는 믿음과 에스더의 충성스러운 신앙이 합작이 되어서 이루어진 멋진 성경 전체를 대표적으로 말할 수 있는 승리의 장면입니다. 그래서 이제 바라옵기는요, 여러분과 저도 매 순간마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 보자라는 거예요. 흔들림 없는, 죽으면 죽으리라 아는 거 뭘 그렇게 중요해요? 예? 정말 내가 죽어도 예수님 때문에 죽겠다. 정말 내가 억울하고 힘들어도 내가 예수님 때문에 견디겠다. 한번 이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보자라는 거죠. 환경을 이기는 믿음, 신앙의 절개를 지키면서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